이 아프리카 하면 굉장히 덥다고 생각하잖아요. 추워가지고 침낭을 보냈습니다. 여기는 집 앞에 마당입니다. Hello, Hi. nice to meet you. Nice. 잠비아에 도착했습니다. 어제 이제 와서 하루 잠을 잤고요. 이 아프리카 하면은 굉장히 덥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어제 자는데 추워가지고 이불을 주셨는데 침낭을 꺼냈습니다. 일교차가 거의 20도 정도 차이 난다고 그러네요. 여기는 이제 저 사용한 게스트룸이고요. 네, 여기는 집 앞에 마당입니다. 모든 풍경이 참 생소하네요. 이제 김은규 선교사님의 교회인데 어른들이 다니는 교회고 그다음에 저쪽에 보이는 건물은 아이들이 다니는 교회고 우물이에요. 이불을 먹는 자는 누구든지 목마르지 않을 것이니 여기가 이제 성교사님 댁이고 지금 이제 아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옥수수 가루랍니다 전분처럼 이제 나중에 이게 끓이다 보면 이제 걸쭉하게

이제 아, 와, 너무 예쁘다. 야, s i 야, 예. 쁘다 야, 야, 예. 야, 예. 야, 예. 예. 야, 예. 명이 야, 예. 야, 예. 야, 예. 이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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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 says mm. prophecy for the messiah to be born mm. um, and also what is also interesting here which i was having a thought as we were as we were reading the word is why did the wise men go to king herod for mm. me stars according to the uh, astrologies and everything they have got meaning your god because the anyone is not happy yeah. Jesus is my Lord. We realize it's very important. Only we know our knowledge is not God. We believe in Jesus Christ and the Almighty God. Amen. Amen. Uh, 오늘은 주일입니다. 오늘 이제 잠비아에 이제 저는 이틀 전에 왔는데 이제 컨디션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어 오자마자 그냥 계속 잠자면서 좀 쉬었고요 오늘은 이제 7월 28일 주일이고 잠비아에서 맞는 예, 첫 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가 세포칠드런처치거든요 어, 세포는 이제 희망이라는 뜻인데 김문규 선교사님과 같이 어, 아이들과 주일학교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님. 지금은 뭐 지금 예배 시작한 거예요? 아, 이제 저거 그저 성경 읽기 하고 어, 성경 읽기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예배 드리는데 네. 그럼 지금 9시 반인데 예배 시간은 그럼 몇시 이거 끝나면 막 바로 바로 시작하는 네. 거예요. 예. 헬로. h 이 여기 보면은 진짜 아프리카에 온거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네. 저기 또 아이들이 오고 있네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I'm so good. Yeah. How are you? Hello. Hi. Hi. Good morning. 애들이 꽤 많네요. 몇 명이나 돼요? 명. 주일날 예배 드리는 아이들만. 와... 헬로우! 웰컴! 얘는 타보라는 아이인데 지금 엄마, 아빠랑 떨어져서 예배드리는 게 싫어서 이렇게 안 가고 있대요 <laughs> 목사님, 가족 소개 짧게 한번 부탁드려요 우리 사모님 목사님 이름도 제가 몰라서 김유한 목사군 이효준 목사입니다. 얘는 김선아입니다. 이효준 <목소리> 아 이효준 목사님. 네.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이제 한달 조금 넘었고요. 네. 어쩌다 이렇게 잠비아를 또두 분이 오시게 됐는지. 저희 음, 아버지가 여기서 사역하고 계시고 또 대를 이어서 해야 된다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또 함께 또 아내가 동의해줘서 어... 같이 오게 됐습니다. 사모님, 목사님은 오실 때좀 두렵지 않으셨어요? 아, 저도 원래 아프리카 선교를 하려고 신학을 했던 어... 거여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신학대학원에서 만난 거라 어... 그 그런 건없었어 결혼할 때 약간의 목적이 있으셨네요 그렇죠 안녕? 이게 뭐에요? 이어이어 어디 가고 있어요 집에 있어요? 네만 Welcome, welcome, welcome. Hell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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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이렇게 주일 예배 전에 말씀을 3장씩 읽는데요. 오늘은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이라고 합니다. 와. 이 공주님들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차보타가 이제 메인 싱어라고 하더라고요. 목소리가 가장 예쁜 친구래요.

바닥이 이제 물이 같지 않고 흙바닥이다보니까 잠 못자다가 이제 좀해 뜨면 따뜻해지니 그때 다시 잠들고 아우. 그래가지고 아우. 겨우 추우면 추울수록 예배는 시작은 홉시에 한다고 아우. 하는데 이제 계속 d 레이가될수있도뭐 이렇게 더워지면 제때 와야죠 추울 때는 이게 어쩔 수없어 예배 시간 늦지 않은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비스켓을 하나 더 줍니다. 사탕하고 비스켓하고. 예, <봐라> 예. <봐라> 아니, 설교를 온몸으로 하시더라고요. <laughs> 애들, 애들 설교. 음. 큰 애들만 있는 게 아니라 작은 애들도 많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한 곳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문제잖아요. 애들은 계속 움직여야 되고 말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걸 잘 이용해서 설교도 적용을 하는 거죠. 네. 네. 집에 안 가고들 이렇게 있네요. 교회 음, 안마당에 <laughs> 프로젝터에 뭐 문제가 생기셨나? 아 예배 끝나면 바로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 여기 이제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싶어서... 여기는 정말 예배가 그냥 정말 축제 같네요. 아이들이 너무 즐겁고 재밌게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니까 네 제, 저도 덩달아서 굉장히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네, 근데 <laughs> 왜온 거니? <laughs> 이제 애들 또 바로 합창단 연습하러 들어오네요. 음, 어제 연습한 거를 이제 한번 체크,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지. 그래서 이제 한 줄씩 먼저 불러보겠습니다. 음. 음.

연습 다 끝났어요? 네, 지금 다 끝났습니다. 아, 얼마나 몇 번이나 연습해요? 보통 원래 한두 시간 정도 하는데 오늘 예배가 늦게 끝나가지고 아... 네, 조금 빨리 끝난. 음... 그럼 주일에 한번. 음, 토요일에 이제 왔거 하는데 토요일 날1 하는 0 시부터 1 2 시. 다음에 주일은 예배 끝나고 이제 보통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아... 반 정도 하는데 어... 오늘은 <laughs> 예배가 늦게 끝나가지고 네, 네. 애들이 배고파해서 예 네, 배고파해서 <laughs> <그리고> 저희도 배고프고 해서 오늘 <laughs> 끝냈습니다. 그 이쪽하고 이쪽 그룹이 뭐좀 뭐라고? 다르죠. 여기는 이제 예전부터 했던 친구들이고 아... 이쪽 그룹은 이제 새로운 멤버를 뽑은 거예요. 아... 이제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를 다음 주 토요일에 캐스해서 트 나눌 예정입니다. 아... 그래요. 여기 이제 아이들이 노래하는 거를 즐겨해요. 음... 노래하는 걸 즐겨하고 그리고 또 그냥 하는 거보다도 그래도 이런 점. 합창단을 만들어서 하면 좀더 애들이 배울 수도 있고 또 합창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해야 돼서 음. 서로 맞춰주면서 음. 서로가 함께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어, 또 삶에 있어서 혼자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해야지 아름다운 하모니을 만들 수 있다. 아이들이 정말 어려서 예수님을 만나고 어, 말씀과 예배도잘 자라서 정말 음. 있는 자리에서. 뭐 유명하게 되지는 않더라도 음. 있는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거 음. 이게 이제 제가 바라는 거고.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저는 운전하는 선교사입니다. 저는 청소하는 선교사입니다. 이렇게 계속 이렇게 또 고백하게 하시더라고요. 네. 네. 다 훌륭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다 대통령 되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우리는 <laughs> 네. 대통령도 필요하고 음. 또. 그 선교사도 필요하고 음. 또 엔지니어도 필요하고 음. 청소하는 사람도 필요하고 음. 운전하는 사람도 필요하고 음. 그냥 자기한테 먼저 주어진 대로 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거. 음. 어떤 직업이 직업이 뭐 좋고 나쁘고 이런 게 아니라 음. 나한테 주어진 직업 하에서 음. 그냥 그리스도인으로 거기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거. 음. 그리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음. 아이들이 그 도시락 박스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에 이제 음식을 담아주면. 아멘. 아멘. How to use this 와 힘들다.